안녕하세요, Charles_ya입니다. 오늘은 펌프를 설치하고 파이프를 연결하여 집으로 물을 끌어올 수 있게 해주는 모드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것은 바로 Plumbing, Plumbing. 나온 지 한 달도 안 된 모드라 저도 지금 써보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펌프 설치와 배관 연결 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엇이 필요하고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 가보겠습니다. 일단 물가 근처로 한번 장소를 물색해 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가봐야겠네. 왔는데 집이 아닙니다. 다른 데로. 자, 우선 이쪽 한적한 곳에 와봤어요. 맵 거의 완전 끝인데 조용하니 좋을 것 같아서 와봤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강이 지나가고 있고, 바다인지 강인지, 그리고 여기는 집이 이렇게 이 층 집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층에도 한번 연결을 해볼 거고 일 층에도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좀비가 있는데 좀비부터 좀 정리 좀 할게요. 어, 소리 들렸다. 어, 깜짝이야. 어, 여기 화장실 있네요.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 있으니까 이쪽에다가도 뭐 배관 공사를 해야겠네. 우선 저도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 마음 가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에 펌프를 설치해야겠죠. 우클릭하면 여기 설치해 보시면은 여기 밑에 piping이 있는데 여기에 펌프가 있습니다. 근데 재료가 그렇게 많이 필요 없네요. 금속 용접 오가 일단 필요하고요. 파이프는 사만 돼도 되는데 일단 펌프가 있어야 뭐 파이프도 효과를 발휘하는 거니까. 저는 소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치 하나랑 통도 하나 소환해주고, 자, 이렇게 재료는 여유있게 준비를 했고요. 펌프 설치. 자, 지금 잠시 문제가 생겼습니다. 시트를 끄니까 우클릭해서 나온 아까 그 설치 거기 안 뜨네요. 문제를 찾았습니다. 모드 설명 페이지에 있네요. 하나의 금속 세공 잡지를 읽어야 된답니다. 그래야 생긴다고 하니까 이거 네 개 아무것도 안 읽은 상태에서는 이 메뉴가 안 뜨나 봅니다. 읽어볼게요. 뭐 아무거나라고 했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일 번 한번 읽어볼게요. 읽었고요. 아, 읽으니까 이게 정상적으로 뜨네요. 설치, 용접, piping. 이 금속 세공 잡지 꼭 읽으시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아까 짓다만 펌프 설치 완료. 파이프를 연결해야겠죠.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연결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 모양도 바뀐다고 해요. 방금도 좀 바뀌었죠. 일단 우리 집 저기니까 저기까지 한번 쭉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까지 연결을 끝냈고요. 이 안에 화장실이었나? 아, 화장실 아니구나. 여기다가 설치를 해도 바로 연결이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외관상 벽을 뚫어서 하는 건 좀 보기 안 좋으니까 옆에다가 설치를 해볼게요. 아, 이것도 좀 별로긴 한데 일단 주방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니다. 이걸 위로 올려서 위로 이렇게 쭉 해가지고 돌려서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여기다가 일단 올려볼게요. 아, 지금 잠깐 배관 설치하려고 이거저것 해보다가 낙사했네요. 아, 뭐야. <laughs> 다시 할게요. 배관을 여기 올려가지고 여기 화장실을 연결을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뚫려 있어서 자꾸 밑으로 떨어지니까 기초 공사 좀 해보겠습니다. 계단을 좀 짓고요. 지금 건축 모드라 도구가 없어도 잘 합니다. 이렇게 바닥 좀 채우고 떨어지지 않게. 자, 여기 화장실 있죠? 여기에 설치를 해주고요. 쪽도 아마 설치를 해야 되나 봅니다. 아, 위에 거를 먼저 설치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이거 먼저 지었던 거 다시 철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설치하면은 자, 이렇게 연결이 되는 모습 보여지죠. 그 모드 페이지에는 위에를 먼저 설치를 하고 나서 밑에 거를 설치하면 이렇게 연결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했더니 잘 연결이 되네요. 오, Good. 자, 올라가 볼까요? 어, 이건 모양새가 조금 그러한데 이게 튀어나오네요. 아, 여기 바깥에다가 하면 안 되나 보다. 여기다가만 하면 되나 봐요. 그러면 철거하기 다시 해볼게요. 이거 밑에 것도 다시 철거하기. 그 다음 다시 파이프 연결. 아, 오케이. 자, 이렇게 연결 잘 됐네요. 이 파이프 연결을 할 때 꺾여서 올라오는 부분 위에는 설치하실 필요가 없고 그 옆에다가 이렇게 설치하면 이쁘게 모양이 딱 완성이 되네요. 일단은 이게 되나 좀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놨는데 바로 옆에다가만 해도 설치가 되는지 가서 일단 켜볼게요. 부착 수원이라고 나오네요. 이렇게 켜기. 어, 여기 무슨 워터 필터가 뜨는데, 아, 보니까 이 숯을 통해서 오염된 물을 정화시킬 수 있대요. 와우. 오, 일단 켰어요. 요즘 외관상으로는 여기 뚫려있긴 한데 물은 안 나오고요. 여기에다가만 하니까 안 나와서 여기다가 한번 설치를 하나 더 해볼게요. 어, 이렇게 연결되는데 뭐야, 모양새가 좀 이상한데? 어, 물 담기 뜹니다. 물 담기 뜨는데 대신에 오염된 물이네요. 오염된 물입니다. 그럼 이거를 옥상에다가 빗물받이 설치해놓고 파이프를 빗물받이와 연결해서 바로 아래로 직수로 뽑아내면은 오염되지 않은 물이 나오니까 그렇게도 쓸 수 있겠죠. 저는 일단 여기 기능에서 제공하는 숯 필터를 이용해서 지금 저걸 정화를 시켜볼게요. 일단 이거 끄고, 어, 소리가 상당히 크네. 자, 지금 숯을 하나 스폰했는데 이렇게 빨간색이었던 게 활성화가 되고요. 숯을 넣어볼게요. 지금 숯 열 개 중에 하나를 소비했는데 여기에 보면 오십 퍼센트라고 뜨네요. 그럼 하나 더 해볼까? 이제 백 퍼센트, 두 개에 백 퍼센트를 채울 수 있고요. 이거 숯 하나만 있으면 그래도 오래 쓰겠는데요, 그러면? 일단 다시 켜볼게요. 다시 켰는데 이게 숯 필터 영 퍼센트로 됐네? 뭐야? 일단은 가봅시다. 오염되지 않은 물이 나올지. 왔는데 좀 기다렸는데 아직도 오염된 물이라고 뜹니다. 지금 숯 필터를 다시 넣으러 가볼게요. 이게 넣고 나서 키니까 아까 영 퍼센트로 변해가지고 어, 일단 뜨고요. 아, 다시 백 퍼센트 떴어요. 이거 혹시 킨 다음에 넣어야 되나? 그런가 본데요, 지금? 아까 끈 상태로 넣고 나서 다시 저 기계를 키니까 영 퍼센트로 변했거든요. 아, 이제 뜨네요. 오염되지 않았다. 예, 잘 뜹니다. 오, 좋은데요, 이렇게? 야호. 여러분도 쓰실 때 꼭 저거 시동을 켜시고 그 다음에 숯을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 점 영이 퍼센트 달았네요. 그래도 꽤 상당히 오래 쓰겠는데요, 이 필터? 한번 켜두면 효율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연결해봤고 이 벽을 관통해서도 기능이 제대로 잘 동작하니까 벽은 신경 쓰실 필요 없다고 하네요. 그냥 철거하지 말고 이렇게 설치하면 자연스럽게 알아서 연결되니까. 근데 이게 외관상 조금 보기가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하는 방법.
일단 지붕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계단을 하나 더 설치해 줄게요. 오케이, 이렇게 지었고 올라가서 파이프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창문이니까 창문 통해서 가면 좀 그러니까 여기 옆에다가 설치해 볼게요. 오케이, 그럼 아까 거 다시 철거를 해야겠죠? 안에 것도 깔끔하게 철거해 주겠습니다. 자, 부숴라. 철거 완료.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파이프 연결 하면은 이제 위층이랑 연결되겠죠. 어, 안된다. 잠깐만요. 방향을 어, 여기 맞지 않나? 아, 보니까 지금 여기 이 집 자체에 여기에 천장이 하나 더 있었네요. 에이, 철거해. 이것도 다 철거해 버릴게요. 깔끔하게. 나중에 일로 올라가지고 빗물받이 설치하라고 여기다가 해놨나? 일단 철거 다 했고요. 그러면 다시 또 지어야 되잖아. 이런, 다시 철거해 줄게요. 그 다음 파이프 다시 연결. 어, 또 안 돼? 뭐야, 이번엔 문제가 또 뭐야? 혹시 이 처마가 있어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이 처마 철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밑에서 철거해야 돼요. 어, 이거 은근 손 많이 가네. 처마 해제 안 했고요. 어, 연결 또 안 되네. 진짜 이 지붕 때문인가 본데요. 이것도 철거해보자 그럼. 다시 연결. 어, 또 안 돼. 뭐야? 혹시 여기 지붕? 여기도 철거해보자. 그래도 안 되네. 일단 문제 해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계속 안 돼가지고 일단 실험 삼아서 제가 이렇게 이 층을 일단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아, 잠깐만요. 나 생각났다. 혹시 그건가? 잠깐만요. 이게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데 여기서 바로 위로 못 가고 일로 직진만 할 수 있게끔 돼 있나 본데요 지금. 제발 해결되길. 자, 여기 옆에다가 파이프 연결해 볼게요. 바로 직방으로는 연결 안 됐으니까 이렇게 돌려서 이쪽 직진하게끔. 왠지 이거 같아요 느낌이 지금. 설치 이쪽으로 하나 하고 여기 하나 더 하고요. 그 다음에 꺾어. 오케이. 자, 연결 연결. 이쪽으로 하면 이제 직진으로 뻗겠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를 꺾이는 부분을 특히나 좀 조심해야겠네요. 꺾이는 부분에서 여기 설치하고 바로 옆으로 꺾으려고 하니까 안 꺾이고 이상하게 설치가 되니까 한 칸 더 늘리고 이렇게 이동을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위에 아까 설치 안 해놨는데 여기다가 다시 설치를 해보죠. 일부러 지금 여기다가 하는데 왜냐면 아까 전에 벽이 가려져서인가 막 이거저것 이유를 찾다가 벽까지 다 허물었기 때문에 옆에는 지금 멀쩡하거든요. 처음 그대로라서. 그래서 그냥 그대로 바로 해보겠습니다. 과연 될 것인가? 돼야 돼요. 돼야 됩니다. 어, 됐네요. 문제 해결 완료. 와, 이거 몰라가지고 계속 헤맸네. 어, 다행히 여기 설치해놓은 임시 구조물은 쓰지 않아도 되겠네요. 아, 계속 소리 듣고 왔나 보다. 귀찮게 간만에 싸우자. 일로와. 어딜 지금 공사하는데 지금. 잠깐만요. 어디 좀비, 좀비가 또 왔네? 어디야? 야, 부수지마! 이 아저씨야. 아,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빗물받이통을 연결해 볼게요. 자, 연결하기 전에 밑에 지금 잠깐 물이 있나 확인 마지막으로 또 해보고, 지금 없네요. 이제 없죠. 자, 욕조도 깔끔하게 비었고요. 빗물받이 설치하러 가봅니다. 지금 이쪽에 욕조가 있고 여기 변기 있고 여기 세면대가 있으니까 어, 여기 하나만 설치해도 되겠네요. 그러면 설치되고요. 어, 물 채우기 나왔다. 물 지금 이 찼습니다. 이. 나 시간 한번 보내볼까? 오, 이십육.
많이 찼네요. 아, 이렇게 좀 기다리니까 서서히 차오릅니다, 물이. 그러면 내려가서 깔끔하게 확인도 해보고요. 오케이, 배관 연결 뜨네요. 연결해주자. 이것도 연결해주고 잘 뜨네요. 위에 있는 게 좋구만. 지금 물론 외관상 이거저거 공사하느라고 실험해보느라고 다 뜯겨나가고 이렇게 됐는데 <laughs> 어, 이걸 좀 더 이쁘게 공사할 수도 있겠죠. 오케이, 그러면은 예정대로 돌려서 제가 저 뒤쪽까지 연결을 해본다고 했잖아요. 그것까지 한번 마저 해볼게요. 자, 이런 바닥들 조심해서 깔아주시고, 진짜 이 지붕 공사할 때는 낙사가 제일 무섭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 여기에 지금 파이프가 있다는 거죠. 여기서 여기다가 지으면 연결되겠죠. 는 안 됐고 하나 더. 아까 직진 상태로 연결이 됐었으니까 이걸 다시 없애고 다시 지으면 이제 연결되겠죠. 안 돼! 야, 왜 이래 또 나한테. 하나, 둘, 셋, 넷. 어, 맞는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층수를 헷갈렸네요. 일 층에서 삼 층으로 바로 연결을 하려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안 된 거거든요. 그럼 다시 또 공사해야 되네. 자, 그러면 일단 계단을 다시 설치해야 되네. <laughs> 이런, 여기까지 좀 지어놓자. 이게 아까처럼 바로 올라온 다음에 바로 못 올라갔으니까, 아, 직진이면 될라나? 자, 여기였거든요. 설치해볼게요. 역시나 안 되고 옆에까지. 오케이, 옆에까지 해야 역시 설치가 이렇게 되네요. 어, 여기 그리고 막혀서 못 올라가네. 이런. 어쨌든 이렇게 올렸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를 또 이제 연결하면 끝나겠죠. 여기니까 여기다가 설치하면은 연결 완료 되겠죠. 그렇게 됩니다. 지금 모양새가 이렇게 됐는데 아까처럼 한 칸을 연결하고 아마 여기다가 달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잘 내려오겠죠. 지금은 이렇게 됐네요. 근데 연결에는 아마 문제 없을 거로 보입니다. 근데 이 방향대로 이렇게 넘기려고 하니까 꼭 이렇게 직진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다시 꺾어서 일로 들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잘 쓰려면은 나중에 집을 지을 때 이 배관 자체도 아예 설계에 미리 구상을 해놓고 집을 지어야겠네요. 예를 들어 벽 사이에 숨겨놓는다든지 그렇게 해놓으면은 어, 꽤나 멋진 집이 탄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이 다 연결된 진짜 실제 집처럼 배관 연결 싹 해가지고. 지금은 기존에 있던 집에다가 이렇게 배관 연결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모양새가 조금 별론데 제대로 만들려면은 진짜 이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모드를 설치하면서 상상했던 게, 예를 들어 지금 높은 막 아파트 같은 고층 건물 있잖아요. 거기다가 배수관을 쭉쭉쭉 연결해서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리 꼬우고 저리 꼬우고 해야만 가능하다는 걸 지금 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위로 올라가서 또 꺾고 나서 다시 올려야 되기 때문에 계단 형식으로 파이프를 쌓아야 고층까지 도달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아파트 생활 자체를 이제 파이프를 연결해서 편하게 하려면은 가능은 하지만 어느 정도의 시간과 노력이 조금 필요하다, 이런 답이 나오네요. 그래도 뭐 생각보다 재미있었고 엄청 유용한 모드인 것 같아요. 겨울 되면 또 비가 안 오고 하니까 물 수급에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여름에 시작해서 집을 구축하고 겨울이 오기 전에 파이프 작업을 다 해놓은 다음에는 완벽하게 또 생활을 잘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도 이거 아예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었고, 어쨌든 문제 해결을 통해 이 배관의 특성을 알아내었습니다. 설치하실 분들은 그거 참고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 모드를 처음에 리뷰를 하려고 했을 때 그냥 펌프 짓고 배관 연결해서 연결시키면 물 나오는 거라 되게 짧을 줄 알았거든요, 영상이. 근데 생각보다 배관 연결이 한 번에 안 되고 하니까 조금 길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한 번에 성공하셔서 이쁘게 집을 한번 꾸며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향후에 여기 연료도 운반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네요. 뭐 다른 패치도 여러 가지 몇 개 더 존재하고, 그리고 영상에는 미처 못 담았는데 이렇게 우물에다가도 설치가 된답니다. 옆에다가 연결해서 하게 되면 이제 강가 아니어도 되겠죠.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